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을 지금 4개째 이어서 찍고 있는데, 이번 영상은 좀 길어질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좀 묶어서 표현해야 될 게 있어서 제가 생각해보니까 두 번째 영상에서 내가 죽으면 어디로 갈까요? 라는 이 질문 자체가 왜 잘못된 질문인지 제가 지난 공간과 시간에 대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말씀을 안 드렸더라고요. 그래서 죽으면 나는 어디로 갈까에 대한 이 질문이 왜 잘못된 질문인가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사실 다른 이런 제가 제 지금 영상들을 법문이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는데 그냥 직지나 법문 아니면은 알아차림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나 선불교 아니면은 아드바이타 베단타 non-dual 이런 거랑 맥이 그래도 닮아있긴 하잖아요. 왜냐면 결국에는 진실이나 의식에 대해서 탐구하는 사람들은 같은 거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분들과 공통적인 언어를 사용하게 되는 지점이 많은데 결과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사실 대부분의 어떤 선지식 분들이나 아니면은 루퍼트 스파이라 같은 non-dual이라고 하죠. 베단타건 아드바이타건 non-dual. 근데 이제 선불교 쪽에서도 불교에 또 가까우신 분들은 또 약간 결이 다르긴 한데 어쨌거나 이분들이 이제 처음에 뭔가 깨달음을 구하고 뭔가 답을 찾고 이러는 분들한테 가장 핵심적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는 게, 이게 제가 영상을 보니까 초점이 제 손에 가려서 안 맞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중간중간에 휴대폰을 이렇게 초점을 맞추면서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처음에는 이게 뭐냐, 너가 무엇을 통해 이것을 보고 있느냐, 너의 어떤 말과 행동을 무엇이 하고 있느냐, 너의 어떤 경험이 무엇 속에서 드러나고 사라지느냐 하면서 소위 말하는 내면소통의 김주환 교수님이 말하는 건 배경자, 그리고 선불교나 토니 파슨스나 이문호 님이 말하시는 그런 바탕의식, 본래 면목 그런 거나 알아차림, 이런 것들에 집중을 많이 하세요. 이런 것들에 이제 집중을 많이 하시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방편이거든요. 뭐 이런 것 자체가 어떤 절대적인 신성이나 불성이라는 게 아니에요. 이게 처음에 좀 받아들이는 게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선공부나 이런 거 위주로 해오신 분들은 아니, 이 알아차리는 생생한 의식, 무아가 있다고 해도 무아를 결국에는 알아차리는 이게 있기 때문에 무아도 성립하는 거고, 결국에는 우리가 말하는 이 모든 것은 의식이 전제가 되어야 이 의식 속에서 피고 지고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의식이라는 것이 어떤 궁극의 실체인 것처럼 배경자, 뭐 바탕의식, 알아차림이라는 것이 뭔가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힌두교로 치면 뭔가 브라만, 약간 그런 것처럼 이제 이게 끝판왕이다, 약간 이렇게 상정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예. 일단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아마 이 다음 영상이나 다음 다음 영상에 한 번 더 이야기를 할 건데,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이거를 알고서도, 그러니까 이게 어떤 고정된 실체가 이것조차 어떤 고정된 절대가 아니라고 이제 알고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봤을 때 이거를 모르고 그냥 이거에만 계속 집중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에만 집중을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방편으로서는 굉장히 강력한 무기거든요. 어떻게 보면. 왜냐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조차도 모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제 이 방면으로 뭔가 길을 트여주고 보여주고 해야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이해를 하고 그러는 게 맞아요. 저도 그래서 어떤 맥락으로 설명하시는 건지는 아는데, 그런데 결국에는 나중에는 이것도 다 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알아차림이라는 이 단어도 붙잡을 필요가 없다, 그냥 지나가도 된다라고 한 게 그런 맥락에서인데, 제가 뭐 영상을 오늘 처음 올렸고 뭐 3개밖에 안 올렸지만은 제가 다른 어떤 선지식 분들, 유명하신 분들 많죠, 뭐 유튜브에 그런 분들이 하는 것처럼 뭔가 이 바탕의식, 본래 면모 이거라고 하는 뭐 알아차리는 의식, 이거를 계속 포커스를 두고 이야기를 안 했더라고요. 왜냐면은 저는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그냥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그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접하시는 분들이면 대부분 그건 이미 다른 곳에서 많이 접하시고 오셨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지나갔는데 한편으로는 너무 또 생각을 안 한 것 같다는 느낌도 제가 받았어요. 제 영상을 보면서. 네. 아무튼 오늘은 제가 죽음에 관련돼서 한 이야기랑 왜 나는 죽으면 죽음 뒤에 어디로 가나요? 나는 죽음 뒤에 어디로 가나요? 이 질문이 왜 잘못된 질문인지랑 알아차림이 이 배경자, 바탕의식, 본래면모, 알아차림, 신성, 불성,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왜 하나인지, 왜 나의 앎과 나의 알아차림과 너의 앎, 너의 알아차림이 따로가 아니고 왜 하나인지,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사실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런 내용들이 다른 어떤 수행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정말 그냥 몇 년 동안 이런 주제 하나만 놓고 계속 법문을 하나의 어떤 이런 알아차림을 놓고 다양한 방편과 방면에서 계속 법문을 듣고 참선하고 그러면서 깨닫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그냥 너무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넘어가서 이게 오히려 더 안 와닿으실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그런데 이제 와닿으시는 분이 듣는다면 그거는 그것 와중대로 의미가 있으실 것이고, 이것에 대해서 이 알아차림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아예 센스나 개념 자체가 없던 분이 지금 제 채널에 와서 듣고 계신다면 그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최단시간에 흔히 말하는 이게 어떤 감각인지 한번 일깨워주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한번 간단하게나마 짚고 넘어가는 계기가 굳이 이 영상이 아니더라도 아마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일단은 각설하고 나는 죽음 뒤에 어디로 가나요? 이거랑 이게 왜 잘못된 질문인지, 이거랑 왜 알아차림이 하나인지, 이거는 알아차림 자체에 대한 개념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사실 이 첫 번째 질문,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은 사람들이 붙잡고 있는 질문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현대 그 누구죠? 그 이병철, 아니야, 아, 그 기, 아, 기억이 안 나네. 삼성가의 그 이병철 회장님인가요? 그분이 돌아가실 때 21가지 그런 질문 같은 거를 남겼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뭔가 두려움도 있고 막막한 것도 있고 의문점도 많고, 그래서 대표적으로 남는 질문 중에 하나가 나는 죽음 뒤에 어디로 가나요인데, 이 질문을 한번 해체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이 질문을 해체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진실과 조금 더 자유에 가까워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이 질문에는 이미 세 가지 전제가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 했던 이 영상들은 매 시간마다 그 시간의 어떤 주제에 좀 포커스를 두기 위해서 제가 뭐가 맞고 뭐가 아니다라고 가정하고 넘어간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설명을 할 때는 어떤 말을 꺼내면은 이미 틀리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 방면에서는 맞고 한 가지 방면에서는 틀려요. 이런 주제에 대해서 말을 하는 순간 그거는 필연적인 거예요. 네, 이게 나중 가면 무슨 말인지 아실 건데, 일단 그래서 이번에는 또 다른 가정을 할 겁니다. 자, 1번. 이 말에 있는 전제가 뭐냐? 나는 지금 여기에 있다. 이 전제가 이 질문 속에 깔려 있고요. 두 번째, 죽으면 어디엔가로 이동한다. 이 전제도 깔려 있습니다. 세 번째, 이동하는 주체로서의 나가 있다. 이 셋이 맞아야 이 질문이 성립을 하는데요. 그런데 하나씩 살펴보면 어느 것도 확인되지 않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나는 지금 여기에 있다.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자, 지금 경험에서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것을 경험하고 있죠? 제 영상을 경험하고 있든, 아니면 제 영상은 오디오로만 해놓고 뭔가 다른 일을 하고 있건, 아니면 다른 어떤 생각을 하고 있건, 아니면 다른 어떤 행위를 하고 있건, 여러분들의 삶은 어떤 경험으로 계속 이어지고 구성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의 그 경험 속에서 나는 어디에 있나요?
자, 여러분, 나는 지금 여기에 있다가 성립을 하려면은 여러분들의 이 경험 속에서의 어떤 나가 공간이 정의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나가 있는 위치가 몸 아닌가요? 여러분의 몸 아닌가요? 아니면은 여러분의 생각 속에 있나요? 이 여러분이 규정하고 있는 나가? 아니면은 여러분이 말하는 이 나의 위치가 여러분의 어떤 느낌 아닌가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면 안 되고 속으시면 안 되는 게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어떤 뇌나 나의 몸 안에 이런 뭔가 실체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몸 안에 있지라고 생각하실 거고, 아니 당연히 내 생각 속에 나가 있지라고, 뭐 내가 몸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면 아니 당연히 나의 느낌 속에 나라는 것도 존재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정말 그냥 지금까지 그렇게 생각해 왔기 때문에 그렇게 그냥 대답을 하는 거지, 결국 나라는 것도 그냥 나라는 인식과 이런 생각도 그냥 여러분 앞에 하나의 경험으로서, 그냥 개념으로서, 관념 속의 어떤 현상으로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거지, 이 나의 위치를 정의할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누군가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나를 몸이라고 정의할 때, 나를 몸이라고 정의할 때는 아니 나는 지금 뭐 어느 동 어느 아파트 몇 동 몇 호 몇 층에 지금 있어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몸이 정말 나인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첫 시간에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이거는 그냥 관찰되는 것일 뿐이지 나가 아니었죠. 저는 참나라는 말을 사실 안 쓰거든요. 왜냐면은 참나라는 말을 쓰는 순간 거짓나라는 개념이 등장을 하는데, 보통은 이 거짓나가 나의 몸이나 나의 생각, 뭐 흔히 말하는 에고, 기억자 이런 걸 막 거짓나라고 이제 몰아가기가 또 시작이 돼요. 그런 게 아닌데. 예. 그래서 저는 참나라는 말도 사실은 안 씁니다. 안 쓰는데 지금은 이 관점에서는 굳이 참나에 가까운 거는 나의 몸이 아니라 이 알아차리는 의식이었잖아요. 그죠? 의식. 왜냐면은 이게 모든 것들을 알고 모든 것들을 관찰하고 있는 그런 맥락이었잖아요. 나의 생각과 느낌이나. 이거는 생각과 느낌과 상관없이 그냥 그것들을 알고 있는 거였잖아요. 자, 그러면 이 의식으로서의 나, 알아차림, 이 앎으로서의 나가 위치를 우리가 알 수 있나요? 이 의식의 위치를 규정할 수가 있나요? 어디 안에 있다, 혹은 어디 밖에 있다. 이게 성립이 될까요? 이 안 밖이라는 건 어느 공간을 상정을 해야 하는데 그 공간도 그냥 이 의식에서 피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모든 것들이 이 의식 안에 있다라고 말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반대로 그 의식 안이라는 그 공간조차도 그냥 이 의식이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공간과 시간을 넘어서 있는 거예요. 나라는 이 의식 자체는. 그래서 우리는 이 의식의 위치를 찾을 수가 없어요. 자, 이게 첫 번째. 그리고 다음 전제 2. 죽으면은 나는 어딘가로 이동한다. 자, 이건 시간과 공간이 죽음 뒤에도 계속 작동한다고 가정했을 때 성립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이 시간과 공간은 항상 경험 안에서만 나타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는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이 시간과 공간은 어떤 고정된 실체라기보다 나의 경험 안에서만 나타납니다. 그러면 나의 경험이 없을 때, 이때는 어디라는 말이 성립을 할까요? 여러분, 죽음이라는 거는 나의 경험이 없어지는 걸 말하는 거죠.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멈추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때 어디라는 게 성립을 할까요? 자, 세 번째, 마지막 전제. 이동하는 주체로서의 나. 네, 이동하는 주체로서의 나. 이 말을 접하시고 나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그런데 지금까지의 경험에서 이동하는 나를 여러분은 직접 본 적이 있었나요? 예를 들어서 선택도 그냥 일어났고, 여러분 안에서 생각도 그냥 일어났고, 감정도 모두 그냥 일어났고, 그 뒤에 내가 선택을 했다, 내가 생각을 했다, 뭔가 내가 뭐 화를 냈다, 나한테 내가 기쁘다, 이런 것들이 피어난 거잖아요. 그죠? 그 나라는 것은 이런 것들이 피어나고 난 뒤에 뭔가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해석으로서 생겨난 것에 더 가까워요. 네.
그래서 죽으면 내가 어디로 갈까요? 라는 이 질문은 실제로는 죽음에 대한 질문이 아니고 나라는 존재가 실존한다는 믿음에서 파생된 질문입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이 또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 죽음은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사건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은 태어남과 한 쌍이죠, 그죠? 뭔가가 태어났으니까 뭔가가 죽는 거잖아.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은 절대로 여러분의 태어남과 죽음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여기 혹시 자기가 태어난 거를 내가 경험했다, 내가 기억한다, 그거를 설명하실 수 있는 분이 있을까요? 자, 마찬가지로 내가 나의 죽음을 경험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이 태어남과 죽음은 관계 속에서만 성립하는 말이거든요. 이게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태어남과 죽음은 관계 속에서 성립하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 내가 태어나는 거는 우리 엄마 아빠는 봤겠죠? 그리고 뭐 고모나 다른 누나나 오빠나 언니나 이런 사람은 봤겠죠. 내가 태어나는 걸. 근데 나는 내가 태어나는 거를 못 봤어요. 나는 나의 태어남을 경험하지 못했어요. 그렇죠? 그러다가 한 몇 살이 됐건 나중에 죽음이라는 게 또 생길 거잖아요. 왜냐면은 태어났으니까 죽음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죽음이라는 게 있는데 이 죽음을, 나의 죽음을 과연 내가 경험할 수 있을까요? 죽었다 깨어난 사람들이 뭐 있다고 말하죠. 근데 그거는 그냥 죽음 근처까지 갔다가 안 죽고 그냥 깨어난 거잖아. 한마디로 잠에 들었다가 깨어난 거잖아요. 그죠? 그럼 그거는 죽음이 아니지. 안 그래요? 아니, 죽음은 끝을 말하는 건데 이 사람이 끝이 났어요? 끝이 안 났잖아. 끝이 안 나고 다시 진행 중이잖아. 그러면 그거는 죽음이 아닌 거죠. 죽음이라는 거는 그래서 나는 나의 죽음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내가 나의 죽음을 볼 수 있나요? 아니죠. 다른 사람들이 나의 죽음을 볼 수 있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나의 태어남과 죽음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태어남과 죽음은 어떻게 보면은 나하고는 무관해요. 정말로. 태어남과 죽음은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이야기예요. 근데 나랑 관계 맺고 있는 어떤 타인에 의해서, 타인의 어떤 시선에 의해서 경험되어지고 관찰되어지는 거지. 네.
그렇죠? 하지만 나는 그냥 상상으로서 계속 이 죽음을 그냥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생각만 하고 있는 거죠. 예. 반대로 우리는 타인의 경험만 경험할 수 있고 타인의 태어남만 경험할 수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영상이 좀 길어지는데 한번 그냥 더 깊이 있게 설명해 볼게요. 기왕 말이 나온 김에. 혹자는 이런 반문을 할 수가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죽음이라는 게 정말로 타인의 관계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 거라면은 나의 죽음을 관찰한 어떤 타인이 있다고 해볼게요. 타인이 있다고 했을 때 이 타인도 만약에 죽으면, 나의 죽음을 관찰한 이 타인도 죽으면 그것은 완전한 죽음, 완전한 소멸이 아니냐라고 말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첫 번째 전제로 이 지구상에 내가 이 지구상에 마지막으로 나랑 이 사람밖에 없다고 쳐볼게요. 그때도 이 내가 죽었다고 했을 때 타인은 타인의 죽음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만약에 사람 말고 다른 개나 다른 외계인이나 뭐 다른 어떤 존재가 있어서 이 타인이 죽는 거를 봤다고 해볼게요. 그래서 어떤 관계 속에서 이 죽음이라는 게 성립을 했어. 성립을 했다고 할지라도 이 죽음이라는 게 성립을 했다는 건 그것을 관찰한 누군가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제3의 누군가가 또 있어야 이게 성립을 했으니까. 그러면 이게 계속 이어져서 끝까지 가서 뭐 지구도 파멸되고 우주도 나이가 다해서 소멸되고 뭐 모든 것이 다 이제 끝났다. 그러면 소멸됐다. 그러면은 이거는 완전한 죽음 아니냐라고 이제 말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우주가 완전히 사라지면은 그때는 알아차림도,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죽음이라는 거는 누군가 죽음이라는 걸 알아차렸기 때문에 성립을 한 거니까 그때는 이 알아차림도 없지 않냐. 그러면 그거는 진짜 완전한 죽음이 아니냐라고 반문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성립을 할 수가 없는 게, 예를 들어서 우주가 사라졌다는 거를 알았다는 거는 이미 그 사라짐을 관찰한 무언가가 또 있다는 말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완전한 죽음이라는 거는 없어요.
이거는 그냥 말장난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있는 그대로 죽음이 무엇이고 죽음이라는 사실이 어떻게 관찰되는가를 이제 했을 때 죽음이라는 거는 관계 속에서 피어나는 것이고, 그죠? 그리고 죽음이라는 것은 누군가 관찰을 할 때만 성립을 하는 거니까, 그죠? 예, 첫 번째로 이게 처음에는 이게 무슨 말장난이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알아차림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처음에 하고 싶었던 말은 완전한 죽음이라는 거는 이 맥락에서도 없고, 두 번째로 알아차림이라는 이 맥락 때문에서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죽음은 없는데, 흔히 선에서 말하거나 어떤 법사님들, 어떤 스승들이 말하는 게 무엇이 죽느냐, 무엇이 태어나느냐, 나는 태어난 적도 죽은 적도 없다라고 할 때 그 나는 이 알아차림을 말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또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전체의식, 뭐 그런 말을 해요. 배경의식, 바탕의식, 본래 면목 그런 걸 말을 하는데 이게 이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잘 안 와닿으실 거예요. 이 알아차림에 대해서 어느 정도 뭔가 깨달음이나 이런 것들이 생기신 분들도, 아니 알아차림에 대해서는 이제 알았어. 이 감각, 소위 말하는 견성이라고 하는 이 맛을 봤어. 뭐 한 소식 했어. 근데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알아차림이랑 우리 뭐 스승님이 말한 그 알아차림이랑 우리 집 뽀삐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알아차림이랑 다른 거 아니야? 이거는 개별적인 그냥 경험에서의 알아차림이지, 왜 이 알아차림이 한일한 단일한 하나의 의식인지, 왜 이 모든 것이 하나라고 하는지, 왜 이것밖에 없다고 하는지, 이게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 네. 그래서 지금은 이 알아차림이 영상이 지금 좀 길어져서 여기서 한번 끊었다가 또 가겠습니다. 네. 끊었다가 바로 다음 영상으로 이어서 할게요. 네.